SBS 제공, 서울는 연합뉴스, 이도현 기자는 SBS TV는 지상파 최초로 e스포츠를 전문으로 다루는 프로그램 e스포츠 매거진 GG를 신설한다고 1일 밝혔다. e스포츠 매거진 GG는 한 주 동안의 e스포츠 소식과 리그를 한 번에 보여주는 프로그램으로 아프리카 TV 위 각 리그 담당 중계팀과 SBS 제작팀이 실시간으로 리그 데이터베이스를 공유해 제작한다. 동준좌, 김동준, 틀템, 이현우, 매드라이프, 홍민기, 지수보이, 김지수 등이 해설진으로 출연하며 게임 여신 권이슬 아나운서와 개그맨 김기열은 각 리그 흐름을 분석하고 시청자가 직접 제보한 게임 영상을 소개한다. 진행은 김선재 아나운서가 맡는다. 오는 5일 0시 5분 방송. dyle@yna.co.kr 2018년 11월 1일 15시 23분 송고.